영화 얼굴 보고 왔습니다. 몰입감이 정말 좋았고 소설책 읽는 듯한 감성 있는 서사가 인상적이었어요. 이야기 흐름은 시각장애를 가진 전각장인 임영규와 그의 아들 임동환이 40년 전 실종된 어머니 정영희의 죽음 뒤 숨겨진 진실을 파헤치는 내용이에요.
저희가 알 수 있는 건 정영희 씨가 40년 전에 사망했고 산에 묻혀있다는 것밖에 없어요.
사람들은 어머니에 대해 못생겼다 혹은 똥걸레 같은 말들을 하죠.
아무튼 안 좋아. 못생겼어.
특히 박정민 배우님이 대단했어요. 이 영화에서 1인 2역을 연기하셨고 노개런티로 참여해서 제작진과 스태프들 마음 모아 만든 작품이라는 점만으로도 감동이었고요. 이야기 몰입도가 정말 높았고 인간의 편견과 기억, 외모가 사람을 어떻게 판단하게 만드는가에 대한 질문을 던져줘서 좋았습니다.
아름다운 건 종결로 추앙받고 추한 거는 멸시당.
영화를 보는 동안 엄마의 얼굴이 마지막까지 드러날지 말지 궁금하게 만들면서 이야기에 빠지게 만든 점이 대단했어요. 다만 개인적으로 이 부분에서 기대가 완전히 채워지진 않았던 것 같습니다. 이 영화의 주제는 유쾌하진 않지만 정말 추악한 인간들의 모습과 사회가 만들어낸 편견을 보여주는 작품이어서 여운이 큰 편이었고 평점은 3.9점입니다.
확실히 자극적인 얘기예요.